현재 세계를, 세계에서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입니다. 초강대국인 미국이 전 세계를 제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이전에는 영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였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영국이 이렇게 강력한 나라고, 나라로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무적 함대라고 불렸던 스페인 함대를 무찔렀던 칼리 해전에서 승리한 이후였습니다. 영국이 이 칼리 해전에서 승리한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때 낭송되었던 시가 말씀이 바로 시편 칠십육 편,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부제를, 어, 표제를 가지고 있는데 칠십 인역에서는 앗수르에 관하여, 아시리아에 대하여라는 어, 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의 크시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유다에 알려주셨다, 또 이스라엘의 크시도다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일을 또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그들은 바로 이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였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한 이 사람 백성들이 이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을 시온의 노래, 또 시온의 찬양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시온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를 뜻합니다. 그와 동시에 난공불락의 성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머물고 계신 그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속한 자는 그곳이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신원을 받는 상징적인 장소가 되고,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두려움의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시온의 찬양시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오늘 이러한 시온의 찬양시, 승리의 노래가 불려지게 된 배경은 바로 히스기야 시대에 이스라엘을 침, 침략하려고 하였던 앗수르 산헤립의 군대의 군대를 하나님께서 물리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이 바로 가장 강력한 모티브가 됩니다. 우리 이, 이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산헤립의 강력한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러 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밤중에 그곳을 치셔서 십팔만 오천 명이 그 밤에 송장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인은 삼 절에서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신 그 사건을 바로 노래하고 있는 것이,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산헤립의 군대는 매우 강력했고 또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위협하였고 협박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히스기야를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가운데 역사하셔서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시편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약탈한 산이라는 것은 바로 이 산헤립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그래서 그 산을 약탈하여 지금 멸망시키려고 하고 있는 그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주님께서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대적 산헤립의 군대를 물리친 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군은 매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고 때로는 두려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 우리를 몰아넣기도 합니다. 적군, 적군이 가진 가장 강력한 힘도 결국은 주님 앞에 빼앗기게 될 것이고 잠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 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을 물리치시고 잠에 빠진다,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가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군대의 강력함은 어디에 있습니까? 숫자가 많아야 합니다. 그리고 강력한 무기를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그, 그것이 바로 강력한 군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물질적인 힘과 또 수많은 권세들과 세력을 가지고 있는 자를 중심으로 세상은 모여듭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니므롯이 등장합니다. 그는 가장 지도력이 있고 리더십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 왕을 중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리고 위대한 역사를 해나가는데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하여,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기 위하여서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로 몰려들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들의 수, 숫자의 많음과 그들의 강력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실 때에 그들을 흩어버리시고 그들의 모든 수고를 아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 놓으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사람이 바라보는 것, 사람이 구하는 것들은 세상의 가치들입니다. 세상의 가치는 내가 많이 가지고 뭔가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모든 시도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온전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십 절에서는 사람의 노여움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여기에서 사람의 노여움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두려움 가운데 빠뜨리는 이 세상의 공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백성을 두려움 가운데 빠뜨려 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백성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악한 행위는 하나님의 위대한, 위대한 일하심을 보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더욱더 악하게 행할수록 하나님 더 강하게 역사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동시에 십 절 후반절에 그 남은 노여움은 주, 주께서 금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금하신다 라고 하는 것은 노략한 장신구처럼 허리에 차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행위, 세상 사람들의 그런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 또 우리를 두려움에 빠뜨리게 하는 그 수많은 모든 행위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시고 결국 그들의 모든 행위들을 하나님의 허리에 차시는 것처럼 장신구처럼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영광으로 옷 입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 가운데 날마다 두려움과 염려를 줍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방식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실패한 인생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진정으로 승리하는 인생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역전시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환경과 상황 가운데 날마다 주님을 붙잡고 오늘도 주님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를 날마다 돌아보며 승리의 찬양을 부르시는 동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의 제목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절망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붙잡고 믿음의 싸움터에서 승리케 하옵소서. 죄에서 승리케 하시는 주님께 승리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넘어지고 실패하고 또 그렇게 쓰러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담대하게 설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운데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시고 날마다 믿음 가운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놀라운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